크다 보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는 다른 건강
안 좋은 냄새들이.
무정란이에요.
네.
어,
아, 배송이었습니다. 그래서 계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마리수도 뭐 지금 면적 대비 극히 적. 여기 좀 많은 회장님들이 수행비서를 데리고 오셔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하고자 하는 그 내용의 중심은 꼭 우리가 일 차 산업 그리고 그 축산을 생각하는데 지금까지의 축산 형태 그리고 농업활동 형태가 아닌 우리는 분명한 새로운 형태의 농업활동들로 갈 거예요. 지금까지의 축산과 농업들은 부모님 세대를 이어서 해오거나 부모님 세대에 해왔던 방식을 고스란히 따라서 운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닌 우리가 만드는 것 자체가 농업과 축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내가 무언가 기반을 갖고 있지 않다거나 아니면 지금 당장 가지고 있는 게 없다고 해서 그냥 뭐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정말 우리는 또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갖고 끊임없이 생각하고 노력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
내가 바로 당장 뭐 사업이나 농축산업 이런 큰 어떤 그게 아니더라도 일단 회사를 일단 먼저 가서, 저는 회사 생활하면서 중간중간 이제 후배를 만나러 왔었거든요. 올 때마다 조금씩 아까 말한 것처럼 나무 한 그루가 더 늘어나 있고 하우스 한 동이 더 늘어나 있고 이렇게 하면서 회사가 확장하는 걸 보고 아 정말 이 분야가 되게 가능성이 있구나라는 거를 사실 계속 느끼고 있었다가 둘이 이렇게 어떤 얘기를 하다가 제가 그때 이제 합류를 하게 된 거예요. 그게 이제 삼 년 전에 젊은 친구들이 앞으로 축산을 하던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옛날 어른들이 하시던 거에 그냥 딱 고정적으로 고정관념으로 할 게 아니라 조금 고정관념을 탈피해서 할, 친, 할 필요가 있다. 이제 그런 부분을 얘기하는 것 같고 정말 중요한 그런 부분이에요. 그래서 오늘 교육 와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?
교육 와보니까 이렇게 저희가 보통 저는 농장을 하는데 부모님이 농장을 하는데 닭을 키워서 달걀 아니면 뭐 도축 말고도 다른 판로가 있고 거기 소비자들이 니즈가 필요하면 이거를 잘 캐치해야 되구나라는 생각을 했고, 그 다음에 소규모 축산을 많이 하잖아요. 거기에서 부가적인 창출, 부가적인 가치를 창출하려면 아 이렇게 소비자들 니즈가 필요하고 그런 걸 해야 되겠구나 하면서 오늘 좀 뜻깊었습니다. 농장도 해...
음, 지금 부모님은 어, 뭐 농업을 하신다 그랬는데 어떤 걸 하고 계세요?
저희 아버지는 지금 저희 삼 대째 축사하고 있어요. 돼지 키우고 있습니다.
어디 우리 농장 자랑 한번 해볼까요? 그러면 아버지 농장?
저희 농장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버지 때까지는 좋았는데 어, 지금은 뭐 안 좋습니다. 그래서
왜 안 좋아? 왜 안 좋아?
저희도 이렇게 막 돼지 키워서 출하를 하는데 여기 보고 이제 드는 생각이 꼭 출하만 안 해도 다른 거 방법도 있거나 하면서 돼지 닭뿐만이 아니고 돼지도 뭐 예를 들어 관람을 시켜준다거나 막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구나 하면서 좀 미래에 앞서 나아가면 좀 생각을 많이 해볼 것 같아요. 키워서 파는 것뿐만 아니고 새로운 판로가 있다라는 거를 오늘 좀 느꼈고 정말 뜻깊었습니다.
우리 에코팜 농장에 아까 가봤잖아요.
네.
좀 농장을 본 소감.
현실적인 얘기랑 되게 축종에 대해서 가축 이렇게만 생각했었는데 그게 약간 반려동물을 키울 수 있는 것처럼도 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바뀌게 된 것 같고, 저는 일단 무엇보다도 여기 창구에서 소비자들의 마음을 생각해서 대량 구매해서 소비자들한테 판매하신다는 게 전 진짜 배울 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.
어. 야, 마지막으로 딱 한마디 하고 싶은 거 딱. 마음 좋아.
에코팜 화이팅!
아, 깔끔해.
로또는 오천 원어치 꿈을 사는 거예요.
아. 어, 조민이 그런 거 안 사도 되잖아. 이미 로또 맞았으니까.
저요? 아, 저 무조건 삽니다. 저 이만 원씩 땡깁니다. 아, 예, 아버지한테 잔소리 받는 게 싫어서.
이만 원씩 땡겨? 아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빠 사랑해.
에코팜 테레비 구독 좋아요.